이 제품은 야채 탈수기입니다. 이 제품은 PP와 나일론으로 제작되어 견고함과 가벼움을 동시에 갖추고 있습니다. 스피너 방식의 회전식 탈수기로 간편하게 손잡이를 돌리기만 하면 됩니다. 크기는 22.5 곱하기 22.5 곱하기 16cm로 적당하여 주방에서 사용하기에 부담이 없고 상단 배출구 덕분에 세척 후 물을 쉽게 버릴 수 있습니다. 특히 샐러드와 같은 신선한 채소를 자주 드시는 분들께 강력히 추천드리는 아이템입니다. 이 제품은 2025년 1월에 출시되었으며 품질 보증 기준에 따라 문제가 있을 경우 공정거래위원회 고시 소비자 분쟁 해결 기준에 따라 보상받을 수 있습니다. 주방에서의 편리함을 느껴보세요. 이 제품은 엠지엠씨 디자인의 플루딕 짤순이입니다. 이 압축기는 플라스틱과 멜라민, PET 소재로 제작되어 내구성이 뛰어나며 물기 제거가 간편한 제품입니다. 특히 특허받은 회전 슬라이딩 압착 기술 덕분에 손목에 무리 없이 사용 가능하다는 점이 큰 장점인데요. 대용량으로 한 번에 오이 5개 또는 두부 한 모의 물기를 쉽게 제거할 수 있습니다. 세척이 간편한 분리형 구조로 위생관리도 걱정 없죠. 2023년 4월 출시된 이 제품은 요리 시간을 단축시켜주며 채소의 식감과 영양소를 그대로 유지합니다. 요리를 자주 하시는 분들께 강력 추천드리는 아이템입니다. 로이첸 비타스 야채 탈수기는 스피너 타입으로 폴리프로필렌과 나일론 재질로 제작되어 내구성이 뛰어납니다. 크기는 22cm 곱하기 11cm로 아담의 주방에서 차지하는 공간이 적고 사용 후 보관이 용이합니다. 이 제품은 원심력을 이용해 야채의 물기를 효과적으로 제거하며 특히 샐러드나 쌈채소 준비에 적합합니다. 사용 후에는 식기세척기와 전자레인지에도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어 편리함을 더합니다. 저렴한 가격에 좋은 성능을 자랑하는 로이첸 비타스 야채 탈수기는 요리 시간을 단축시켜주며 건강한 식사를 돕는 훌륭한 주방 아이템입니다.